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주님께 예배할 수 있음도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했다기보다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배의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저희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아버지 우리 안에 예배를 통하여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뜻을 보게 하시며 숨겨진 보화를 발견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제가 살던 동네에는요, 만남의 장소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부천역 근처에 있는데요. 사람들은 누군가와 만날 때, 만나기를 약속할 때 이 만남의 장소를 많이 이용들을 합니다. 어, 몇, 몇 시에 여기 만남의 장소에서 만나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만큼 사람들이 잘 아는 공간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었어요. 이 만남의 장소에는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여러 공연도 있었고요. 또 전도를 하는 사람들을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배경도 보면 바로 이 만남의 장소와 같은 곳이에요. 공회라는 곳입니다. 공회라는 곳이 두 가지 의미인데요. 첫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남의 장소와 같은 일반 대중들의 모임을 갖는 곳이고요. 두 번째는 공적인 문제를 의논하기 위해서 열리는 모임을 말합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공회는요, 유대인들의 산헤드린이라고 지칭하는 것으로 신앙적인 문제를 다루는 법정이에요. 그래서 공회로 모이는 것은 이들이 어떠한 문제를 법으로 다루기 위해서, 토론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모이는 곳입니다. 그런데 공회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집행권은 가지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사형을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고 빌라도의 권력을 통해 십자가에 못 박게 결정을 내린 장소가 바로 이곳 공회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스데반 집사도 지금 이 공회에 그가 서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공회에서 유대인들 향해 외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이십니다. 라고 증거했어요. 이런 정면 충돌은요, 그 누구도 살아남지 못하는 이 당시에 공회를 모독하는 것입니다. 특히 유대인들에게는 정죄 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예수 그리스도는 나사렛에서 자란 자도 아니고 천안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자란 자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기다리는 예수님은, 메시아는 지배자이시고 통치자이시고 왕으로 오실 분이라고 이들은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이런 이들에게 지금 스데반 집사는 담대하게 당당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이다. 여러분, 스데반의 얼굴을 바라보는 공회원들의 눈은 살기 등등하고 그리고 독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읽은 것처럼 스데반 집사의 얼굴은 오히려 반대죠. 천사의 얼굴과 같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 드림교회 성도님들이요, 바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하며 기도하게 됐어요. 어느 장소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천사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얼굴은 그 사람의 마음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사람의 정신이기도 하고요. 그 사람의 믿음이기도 합니다. 마음에 빛이 있으면 얼굴에 빛이 납니다. 마음이 아름다우면요, 얼굴도 아름다운 거예요. 마음에 기쁨이 넘치면 어떻습니까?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데 얼굴이 죽상인 사람 없잖아요. 얼굴도 기쁨이 넘쳐요. 마음이 예수님을 닮는다면, 우리가 최근에 이 말씀도 나눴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에 계시면 얼굴에도 누가 나타납니까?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얼굴이란 마음의 거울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제 얼굴도 참 많이 보시겠죠. 그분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 이제는 여러분들 기쁜 마음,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옛날 어르신들의 교육 방법으로 인해서 마음에 있는 것을 많이 티내지 못해요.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할 때에도 마음은 너무 기쁜데 괜히 손을 들지 못하고 박수를 치지 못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양반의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점잖해야 하기 때문에 마음과는 다른 모습들이 우리는 가끔, 특히 한국 사람들은 드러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는요, 우리의 마음에 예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습이 얼굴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천사의 얼굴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야고보는요, 이렇게 말하죠. 두 마음을 품지 말라라고 그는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팔 절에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아멘. 두 마음은 정결한 것도 아니고 성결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이 둘이면 얼굴은 어떻게 써요? 얼굴도 둘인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가식이지요. 가면을 썼다고 하잖아요. 두 얼굴의 마음은 이미 그 중심의 마음도 두 갈래예요. 늘 양쪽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딱 한 마음만 품기를 원합니다. 어떤 마음이요? 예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 죽음의 위기이며 살벌한 지금 공회 앞에서도 그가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 이것이 정답인 거예요. 이것이 방법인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을 받고 나니 그들 얼굴 표현은 없었지만 달라졌겠죠. 기도하고 기도에 열심을 가졌고 복음을 증거하는 이들의 얼굴이 울상이었겠어요? 짜증 났겠어요? 아니겠죠. 그들의 모습이 빛이 나니까 사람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도 저 사람이 증거하는 예수님을 믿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는 거죠. 성령 충만한 자가 말씀을 전하니 회심한 이들이 삼천 명이다. 오천 명이다. 여러분, 우리도요, 이제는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자. 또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아멘. 지금 말씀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여러분, 지금 보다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오죠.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스데반은 공회원들에게 강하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는 어디를 봤어요? 공회원들을 보기보다 하늘을 우러러 본 겁니다. 하늘을 보며 말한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본 거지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어디에 눈을 맞추며 고개를 어느 쪽으로 향하고 있는가? 너무 내 옆을 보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경쟁하거나 주위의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 그들에게 시선을 맞추고 당장 눈앞에 있는 일들이나 문제나 상황, 환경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은 계속해서 보는 그것과 동일시 된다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우리가 만약에요, 영화를 볼 때에도요, 공포 영화를 보게 되었지만 우리 안에도 참 그런 즐거운 마음들보다는 뭔가 공포스러움이 있죠. 웃는 행복한 영화를 보게 되지만 우리 마음에도 행복함이 있죠. 여러분, 더러운 것을 보게 되면요, 나도 모르게 내 마음도 내 얼굴도 내 손도 더러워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심리가 본대로 마음의 영상이 만들어진다는 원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네 눈이 보는 것을 조심하고 네 귀가 듣는 것을 조심하고 네 입이 말하는 것을 조심해라. 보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왜 아이들 태교할 때 저희는 우리 복음이 태교 사실 따로 하지는 못했어요. 지금 이렇게 예배할 때 우리 사모가 태중의 아이를 데리고 예배를 같이 드리면서 피아노 반주, 이것이 저희들에게는 태교였던 거예요.
그런데 태교할 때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예쁜 거 봐야 된다고. 그래서 막 예쁜 연예인들 보고 멋진 운동선수들 보고 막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게 눈에 담으면 왠지 아이도 예쁘고 멋있게 태중에서 자랄 것 같아서. 여러분, 그것처럼 이 본대로 마음에 만들어진다라는 원리가 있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는 어디를 봤다고요? 하늘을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신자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특히 주목할 말씀은요, 하늘이 열리면서 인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보통 사람들은요, 예수를 보았다라고 말하는데 지금 스데반 집사는 예수가 아니라 인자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인자를 보았다. 스데반이 죽음 앞에서 인자를 보았다. 이것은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종 심판자이시고 종말의 주이시고 다시 오실 분이다라는 것을 그는 고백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끼를 품은 공회 앞에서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하고 죽음 앞에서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천사의 얼굴을 가지며 오히려 돌을 던지는 이들을 향하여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를 살든 이틀을 살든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천사의 얼굴을 하는 사람은 역시 다르게 사는 사람입니다. 삶이 다른 거예요. 우리도 달라지기 원합니다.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특히 우리의 영적인 시선과 인생의 방향에서 보는 것이 변해야 합니다. 더 이상 우리가요, 땅의 것에 우리의 눈을, 우리의 시선을 두지 말고요. 만약에 여기에 시선을 두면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자입니다. 우리는요, 눈을 감든 눈을 뜨든 누가 보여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야 합니다. 인자가 보이는 사람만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이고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 그는 결국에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그는 죽음을 통하여서 이 땅에 그는 없지만 그의 천사와 같은 얼굴은 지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가 공회 앞에서 서슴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용기와 믿음은 그가 하늘을 보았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인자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요, 우리 자신은 공회 앞에 선 스데반 집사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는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갈 때에도 역시나 스데반 집사와 같은 마음으로 서 있어야 하는 거예요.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봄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만 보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얼굴에서 천사의 얼굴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 입술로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 얼굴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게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내가 눈을 떠도 눈을 감아도 오직 예수만 보게 하여 달라고. 참된 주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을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아버지 하나님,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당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겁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나타내며 돌을 던지는 자들을 위하여서 그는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저들이 하는 죄를 모릅니다. 용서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얼굴에도 주의 얼굴이 드러나게 하소서. 오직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만 있기 원합니다. 하늘을 향하여 주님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신 인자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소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스데반 집사가 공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은 것처럼 주님, 우리의 얼굴에 오직 예수가 나타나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자가 되어지게 하소서. 주의 말씀을 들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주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변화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스데반 집사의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주님, 우리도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드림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가정의 문제로 인해, 자녀의 문제로 인해, 재정과 아픔과 관계의 문제로 인해 고통받고 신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 광야와 같은 시간 가운데 주님만을 신뢰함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드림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는 교회가 되어지고 오직 하나님만을 우러러보는 교회가 되어지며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여 달라고 주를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드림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이 늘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주님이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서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자녀의 문제를 두고 기도하는 이가 있습니다. 우리 고정입사님, 아버지 사랑하는 유진 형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그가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아들 되어지게 하소서. 하나님 멀리 떨어져 있어서 마음에 아픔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 늘 기도하는 우리 고정입사님 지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께 믿음을 간구하게 하시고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역경과 어려움의 시간들 아버지 인내하게 하시고 연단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에 방문 중이신 우리 사랑하는 김성 집사님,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지금 부모님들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들이 아버지 하나님 그에게 가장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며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증거할 때 아버지 사랑하는 가족들이 모두가 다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출타 중이신 사랑하는 성도님도 어느 자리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 주님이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로 인하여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주님의 아버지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를 붙들어주시고 하나님 놀라운 부흥을 허락하소서. 영적인 부흥과 수적인 부흥이 함께 일어나게 하시고 다음 세대와 자녀들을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이번 주일에 우리가 제직들을 세웁니다. 집사 임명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귀한 우리 서리 집사님들, 자영자매님, 은선자매님, 그리고 우리 영주형제님, 지호형제님, 민지자매님, 우리 다섯 분 집사로 이제 임명을 받으시는데 토요일에 저희들이 모여서 결단의 시간을 갖습니다. 함께 지금까지 공부하고 훈련했던 것을 점검하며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저희들이 먼저 갖고요. 주일날 임명 예배를 가져요. 하나님께서 우리 새롭게 이제 직분을 맡으시는 귀한 집사님들, 이 모든 사명과 또 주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집사의 자리가, 직분의 자리가 축복의 자리임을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든 사랑하는 직분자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통하여서 하나님 나타낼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 이번 주일에 집사 임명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귀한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형제님 자매님들, 주님께서 이제 집사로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하나님 지금까지 교육과 훈련을 받고 하나님 저희들 결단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의 결단을 갖고 하나님 사명을 세워가고 하나님 열심으로 나아가기 위해 또 우리가 예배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임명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새로 세워진 우리 귀한 집사님들 하나님 마음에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함께하는 우리 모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도 아버지 하나님 집사의 아버지 귀한 자리, 장로의 자리, 권사의 자리, 하나님 그들이 임명을 받을 때 그 마음이 회복되어지게 하시며 열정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믿음 안에 아버지 귀한 거룩한 공동체, 기도하는 동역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귀한 예배들, 아버지 귀한 섬김, 하나님 축복의 자리에 하소서. 짐으로 끝나지 않게 하소서. 무거운 짐이 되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 영혼을 살리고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거룩한 복된 자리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 있을 때 우리 안에 미련이 남습니다. 욕심이 생깁니다. 이제는 우리의 얼굴을 들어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와 눈을 맞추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이 땅에 있음이 아니라 주의 나라에 있게 하여주시고 이 땅을 향하여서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늘 긍휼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얼굴에 예수의 얼굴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에도 예수만 드러나기 원합니다. 교회에서부터 하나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학교와 모든 서 있는 자리가 예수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